그리스의 영광. 청동기 시대의 시작부터 헬레니즘 시대의 전성기까지 그리스인을 따르십시오. 아킬레우스, 페리클레스, 크세노폰, 알렉산더 대왕과 같은 유명한 그리스 영웅의 샌들을 타고 고대 지중해에서 인도까지의 문명을 건설하십시오. 알렉산더 대왕은 사실 그리스인이 아니죠? 그리스를 좋아했지만 마케도니아인이죠. 그리스 문화를 매우 좋아했고 헬레니즘 시대를 열었고 그리스인이라고 해도 그리스에 동화되긴 했죠. 근데 그걸 그리스인이라고 해야 되나? 그 시대에는 사실 마케도니아인으로 취급을 해서.
펠로폰네소스 지방의 지중해성 기후는 농업에 매우 적합합니다.
여기죠.
그러나 점점 더 적대적이 되어가는 세계에서 번창하고 확장하려면 당신의 백성은 식량 채집에 적합한 땅을 찾아야만 합니다. 이 지역은 이미 세 개의 민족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 셋 중에서는 펠라스기인이 가장 강력합니다. 당신의 백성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5개의 농장을 세우고 가장 강력한 이웃에게 심각한 타격을 가하기 위해 펠라스기인의 농장을 모두 파괴하십시오. 펠라스기인과의 전투를 시작하기 이전에 이 지역 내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아카이아인과 다나인을 먼저 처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미케네 문명. 그리스 문명 중 하나인데 미케네는 남아있는 게 사실 별로 없죠. 그 문헌적인 정보는. 펠로폰네소스의 아르골리스 지역에서 처음으로 발전했지만 곧 이웃 땅의 여러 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초반 미케네 문명의 경제는 주로 곡물, 작물 재배와 유목을 중심으로 한 농업과 목축의 결합에 기초를 두었습니다. 개선된 농사기술로 농업 효율이 높아지고 번잡해진 미케네 사회에서는 노동 분업과 상당한 확장이 가능했습니다. 미케네인들은 도자기, 금속 가공, 조선 및 인접 지역과의 무역을 포함한 여러 종의 새로운 산업을 개발했습니다. 미케네인들은 청동과 다른 금속을 다루는 데 솜씨가 좋아 다양한 도구, 예술작품, 적들과 싸울 수 있는 전쟁 무기를 만들어내는 데 뛰어났습니다. 이 시대의 가장 유명한 유물 중 하나로는 이른바 아가멤논의 마스크라 하는 금 매장 마스크로, 이 마스크의 역사는 기원전 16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스의 기후는 일반적으로 좋았지만 대부분의 땅은 울퉁불퉁했고 산지였으며 비옥한 농지는 한정적이었습니다. 농지와 광물 자원에 대한 경쟁으로 이웃 민족들과 나중에는 도시국가 간의 갈등이 촉진되었습니다. 치열한 공방은 끊임없이 계속되고 비록 격전은 드물었지만 주로 적의 농업 파괴와 가축을 훔쳐가는 등의 싸움이 잦았습니다. 식량 생산 능력을 손상시키려는 공격과 도둑질이 공격의 목적이었습니다. 작물은 불에 타고 올리브나무는 쓰러졌으며 가축은 도난당하거나 그 자리에서 살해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착지는 농지 근처의 위치에서부터 좀 더 쉽게 방어가 가능했던 언덕 꼭대기의 성채 또는 그리스 사람이 아크로폴리온이라 불렀던 요새로 이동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미케네 사회는 이와 같이 요새화된 정착지를 주변에서 그 자리를 잡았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전사 엘리트에 의해 통치되었으며 종종 현지 언어로 와낙스라고 알려진 왕의 선두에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장례 예식은 좀 더 복잡해졌고 현재 역사가들이 연구하는 미케네 문화의 고고학적 증거물의 많은 부분이 매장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비록 갈등이 잦았지만 도시국가들은 이웃국가와 이 외교적 또한 경제적 관계를 구축하기를 선호했고 나중에는 그 관계를 해외로 확장시키기도 했습니다. 미케네 문명의 유물은 에게해 주변의 수많은 연안 지역에서부터 심지어 지중해 동부의 키프로스, 이집트 및 페니키아에까지도 발견되었습니다. 미케네가 교역을 많이 했다는 거죠? 아니 근데 청동기 대표적인 문명인데 청동기로 진출할 수가 없다고? 에반데. 알쓸신잡에서도 그 그리스 아테네 편 이번에 하면서 뭐 아가멤논의 마스크라던가 이런 거 나왔었죠. 사진이. 그쪽에서 아마 보시면은 사진 같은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니라고.
Erectus.
그러면 어디에 여기는 별로라는 뜻이 아니야?
둥지는 어디에다 오씨.
Erectus, Erectus,
정찰해보자 그래도.
Ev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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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mas, Erectus, Erectus, Evil,
에헤이.
Erectus, Evil, Erectus, Erectus, One, I K, Erectus,
여기는 일단 별로가 맞았고 반대쪽으로 이동하자 그럼. 아이씨, 적을 안 만나는 좀 안전한 곳에 가고 싶은데. 어? 안전한 곳이 없는데? 와! 라고 생각하는 순간 적진이었죠. 이거 깨고 여기다가 짓고 싶다. 가깝긴 한데 가깝긴 한데 오케이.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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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래도 배트에다 뭐 박았어. 어?
Erectus, Erectus, Erectus,
아!
건설하기에 좋은... 빨간색이랑 싸워야 되는구나. 너무 시작부터 대놓고 싸움을 걸었나? 아니야, 어차피 싸울 거라면 초반에 하는 거 나쁘지 않아. 어차피 싸워야 할 상대라면. 왜냐면 여기에 식량이 많아서 지으면 발전하기 빠르거든. 아, 석기시대 건물? 저거 짓고. 아, 이제 목재가 없다. 나무 캐세요. 왜 빙글빙글 돌아? 거봐, 지금 식량 boosting은 짱짱하게 되고 있어. 집을 여기다가도 하나 지어서 집으로 시야를 확보해야 돼요. 식량 지금 6명이 캐고 있는데 좀 더 빨리.
Somus, Somus, Somus.
빨간색이랑 싸워야 되는데 시작부터 빨간색부터 맞부딪히고 있어서 죽느냐 사느냐의 싸움이죠. 5명. 여기다 진짜.
Umbus. Logan?
나무 좀 베세요.
One I E E R Erect Somus Evil I K I A
아니, 더 깊게 갈 필요는 없어. 그냥 녀석의 식량을 빼앗아서 방해. 이건 뭐야? 니는 뭐야?
Rut I K
뭔데 여기다가 식량. 야, 여기 내 거야! 저리 가!
Abadakis
지금 애들 다 꿀자리 노리고 있죠?
Alamos, Alamos, Alamos,
아, 하여튼 이 새끼들 꿀자리는 잘 알아가지고.
Umbus.
Rut
하지만 이 꿀자리는 내 거라는 거.
Alamos, Somus.
Abadakis Rut Somus
오케이. 잠깐만, 우리 공구시대로까지밖에 못 올라간다 그랬나? 미케네인. 그렇죠. 공구시대가 끝이네요. 전투도끼로 업그레이드 하자. 어?
Abadakis Evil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망했나? 오케이.
Alamos, Alamos, Umbus, Umbus. Zokanta. Zokanta.
I Thomas Abadakis
어어.
Hello.
Zeltanta.
Rocket. Erectus.
됐고요. 보병 갑옷.
E E R Erect Rocket. Erectus. Erect Evil I Rocket. I Erectus.
오케이.
Tarai. Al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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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amas.
부두를 좀 지어야겠는데?
Alamas.
뭐야?
Alamas. Alamas. Alamas.
부두 지어야지 하고 보니까 딱 옆에 부두가 있네요.
Umbis.
Rock. Rock Abadakis. I K. I K. I K. I K.
어?
Thomas. Thomas. One. Evil Tade. I K. Evil Tade. Evil Tade. Thomas. One.
근처에 있나 본데?
Erectus. Thomas. Thomas. I K. Evil Tade.
Wilkin. Alamas. Alamas.
병영을 하나 더 짓자.
Umbis.
이번엔 보병입니다.
I K. Thomas. Erectus. Rocket. Evil Tade.
어? 어이 새끼들.
Elare. Alamas.
아카이아인 기관.
Rocket.
아카이아인이 누구야 근데?
Rocket. One. One.
Alama. Alama.
됐지 않나?
Umbis. Alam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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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amas.
교역. 금 빼먹기.
Rocket.
아카이안. 오케이. 얘네 러쉬로 지금 쳐잡았고, 이제 필요 없으니까
I One. One. Evil Tade. I K. One.
Evil I Evil Erectus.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Evil Thomas. Erect One. Some Evil Erectus. Rut Evil
뭐야,
Rut One Thomas. Evil Evil One Erect Evil
잠깐만, 농경이? 일단 시장을 만들자.
Rut I Erectus Evil
어이, 미친놈들? 저 노란색 조져야겠는데?
Evil Erectus.
뭔데?
One Evil One Evil
어이!
One Evil Evil
방어하기
Abadai Erectus Erectus Rut Erect One Abadai Evil
그지 같은 지역에 자리 잡았네. 성벽과 타워에 추가적인 피해를 주는.
Abadaka Erectus I One Evil I
어, 4명 정도 하고.
Umbus.
아카디안이는 필요 없어. 노란색, 노란색. 어? 야씨, 내 도끼병들 뭐하고 있어?
Lare. Rai. Logan. Rai. Rai. Alamas.
그거 아니야.
Umbus. Umbus. Lare. Umbus. Logan. Evil Ades. Yuri. Umbus.
뭔데?
Umbus. Umbus. Rai. Sumbus.
아카디안 나갔으면 노란색도 알아서 나가야지.
Yuri. Umbus.
얘는 barrack이 어디 있는 거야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저거 깨자 이제.
Lare.
어? 나무꾼들 나무 다 깼는데?
Alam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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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amas.
어이씨, 뭐야, 여기 식량 또 있잖아.
Alamas. Alamas. Alamas.
나무가 많은 곳이 없네.
Alamas.
어?
뭐지?
이웃과의 전투에 대한 승리로 인하여 당신의 백성들은 농작물을 심을 수 있는 가장 비옥한 땅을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걸 이겨?
펠라스기인, 아카이아인, 그리고 다나인들은 모두 당신의 통치에 복종하거나 피해를 수습하기 위해 이웃 지역으로 도망쳤습니다. 당신의 백성은 이제 정착촌 건설, 무역로 확립 및 영향력을 주변 지역으로 전파하는 데 집중할 수